찍었다. 아, 이런. 띠링. 문수 드리블. 오. 어우, 야, 인거리에 블럭을 피해서 날렵하게 넣는 문수. 진성이, 진성이. 아, 또 속공. 야, 저. 이제 저거 못할 나이도 됐는데, 우리 진성이가. <laughs> 내년엔 못하겠지. <laughs> 야, 너무 너무 잘 날아다니는데?
제가 할까요?
넌 뛰어 좀.
아우, 저 조금 못해요.
야, 두 쿼터는 뛰어야지.
아, 저는
두 쿼터 뛰어야지 좀 풀려.
다음에 와서 두 번째
영재 2점 슛! 아, 실패. 이번 인거리. 또 진성이 또 달립니다. 아, 우리 진성이. 또 달린 진성이. 아, 이번에 실패. 옥진이의 멋진 드리블. 오, 상일이. 야, 영재 good shot. 아우! <laughs> 아까비, 아까비, 아까비.
3점 자투리를 들었습니다.
<laughs> 문수. 오, 아까비, 아까비. 야. 자, 골대가 자꾸 화이트를 버리고 있습니다. 이게 안 되는데요. 아, 쟤는 대충 넣어도 들어가는 것 같아, 느낌이. 우리 상일이! 아우!
아, 까비!
마지막 뒷심, 뒷심! 아! 너 이제 고기 안 먹어서 그래. 고기 먹어야 돼. 경태! 야야야! 오! <laughs> 와. 아, 햇볕까지 방해하고 있습니다. 아, 잘 잡힌다. 됐다. <laughs> 까비, 까비, 까비! 어우, 혁수. 선태가 와야 되는데, 선태 오면 되게 어색하겠다, 선태가. 선태가 오면 되게 어색하겠어, 선태는. 그렇잖아. 너는 그나마 좀 계속 좀 봤는데, 선태는 거의 초기 멤버들만 보지 거의 못 봤잖아.
걔는 1년 넘게 안 나오지 않았어요?
넘었지. 2년 다 돼가지. 지금 쉬면, 아니, 1년 휴면 했잖아, 1년 휴면.
저는 그 6개월 정도 쉰 것 같은데.
너? 좀 더 쉬었지.
아니요, 그 정도 쉬었어요.
더 쉬었어. 너 11월이 6개월이었어.
그래요? 그건데? 그 6월 달인가에 그 제가 신입 때 부산이랑 용인에서 와가지고 걔네들 토요일 출근하기로 해가지고 그거 왔었거든요.
그래? 나는 왜 되게 널 안 본 것 같지?
5월부터 왔었는데.
나 재영이 되게 보고 싶었나 보다. 그래서 나는 너 그 한 1년 못 본 것 같은데.
얘네들이 6월부터 나왔더라고요. 6, 7개월.
<laughs> 그냥 너 한 1년 못 본 것 같아. 내가 너 되게 보고 싶은가 보다, 내가.
감사합니다.
잠깐만.
아, 연락드려야지, 연락드려야지 했는데.
이게 원래 한번 안 나오기 시작하면은 더 힘들어. 아,
여기 신도림에 빨리 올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? 여기.
신도림?
네. 제가 와이프를 신도림에 6시까지 데려다주고 오거든요. 딱 1시간 걸렸어요, 오늘.
경인 타고 오는데?
못 타고, 제가 지쳐가지고 못 타고 왔는지 모르겠었는데, 계속 신호들이 걸리니까 차는 안 막히는데,
경인고속도로 타야지. 영등포로 와가지고 아니면 구로조로 와가지고.
구로 쪽으로 다시 뒤로 갔다가.
잠깐만. 신도림이 아니, 그 신도림 다음에 구로인가?
아니,
신도림에서 부천을 해서 온 거지 그러면은.
예, 부천 쪽으로 해서, 부천 양평에서 해서.
그치.
신호가 너무 많아서 1시간 걸렸어요. 18km? 신도림에서 18km? 1시간 걸렸어요.
신도림에서
1시간까지는 아니고, 4, 50분?
여기 박내비한테 물어봐. 박내비. 그쪽 길은 박내비가 더 잘할 거야.
30분이면 오겠지?
근데 저기 카메라 되게 많아. 저기 서인천 딱 지나면서 카메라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. 60km 바뀌면서.
항상 오면은 7시쯤 오거든요. 제가 와이프 데려다주고
진짜 출근한 거야?
네.
일 있어서?
비발디 그 시즌권 끊어놔가지고 스키 타러 셔틀을 타요, 새벽에.
응, 응,
셔틀 타고 새벽 8시에 셔틀 타니까 제가 차로 데려다주고 이렇게 출발하는 거예요.
음.
6시에 출발해가지고.
신랑 또 혼자 타러 가?
예?
신랑 나또 혼자 타러 간단 말이야?
제가 안 가요.
넌 안 타? 스키?
어렸을 때네. 20대 때 탔었는데
아, 탔었어?
재미없더라고요.
난 스키장 그 끝나는 그 딱 그 부분이 제일 싫더라고. <laughs> 스키장 괜찮아. 스키장 딱 끝나는 부분이지, 그 사이. 스키장이랑 그 오뎅국물 파는 그 사이 지점. 그 지점이 너무 싫어.
그래요?
어, 질척거렸어. <laughs> 내 영적 문제야.
9시부터 대관돼 있어요, 지금.
9시 반인데?
에?
무슨 소리야?
9시부터예요. 지네가 와서 그러는데?
아닌데?
반.
9시 반이야.
아, 그러니까 나 9시 반으로 알고 있는데 저네들 와가지고 한단 말이에요. 오늘 몇 시부터 대관돼 있어요? 제가 물어보니까 9시부터요. 에? 뭐야 또.
맞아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차별.
근데 되게 부지런하다. 어, 멋있어. 야, 되게 멋있었어. 되게 멋있게 찍혔어. 너 짤로 만든 거라. <laughs> 어, 되게 멋있었어.
얼굴 클로즈업.
어, 그치요? 어, 멋있다. 나 다음에 한번 해봐야지.
공 없는데 상희 형님 그냥 뛰어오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어, 다음에 한번 해봐야 되겠어. 어, 멋있다. 근데 저 속도가 나와야 멋있을 것 같은데. 저 속도가 안 나와. <laughs> 우리는 나는. 씩. 어, 좀 좋긴 하네.
저 흰색은 사람이 없어가지고 지쳤나봐요.
응? 아니야, 봐주는 거야. <laughs> 봐주면서 뛰는 거야. 그치, 수기랑.
아, 전력을 다해서 뛰고 있는.
그래, 봐주면서 뛰어야지. 뭐 이런 걸 진짜 죽자고 뛰어.
전 죽자고 뛰고 있는데 지금.
어. <laughs> 살살 살살 뛰어야지. 응? 나는 재밌게 하자 그러면.
나는 진짜 한 쿼터 뛰는데 진짜 죽을 뻔했어. 밖에 나왔는데 기침을 했는데 가래가 갑자기 막 튀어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.
<laughs> 담배 끊어.
와, 깜짝 놀랐어.
<laughs>
어,
오! <laughs> 괜찮아. 그래도 넘어지진 않았잖아. <laughs> 오! 오! 아, 나도 저런 거 하고 싶어, 저런 거. <laughs> 이제 저런 거 할 무게는 지났어. 선태도 살 많이 쪘겠는데?
선태요?
선태도 살찌는 체질인데, 체질이.
네, 선태도 똑같아요.
그치?
저랑 100kg.
어, 선태는 딱 찌는 체질인데.
선태도 100kg, 저도 100kg. 선수 90 몇 킬로.
Good shot.
아, 저 지금
야, 근데 100kg 넘으면 안 돼. 그러면 몸이 아파지기 시작해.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.
아파요. 전 키도 작은데 지금 98, 99 되니까 아파요.
몸이 아파지기 시작해. 그러면은 너 통풍 온다.
그래서
똥뜨기 전 나참 통풍 온다.
농구공 좀 던져보려고 차에서 공을 꺼냈는데 바람이 하나도 없어. 한 번도 안 던졌어.
<laughs>
그래서 바람 넣는 거 시켜했는데 아, 좀 공 좀 던져보고 와야지.
내가 안 뚱뚱할 때도 또 통풍이 왔거든?
네.
근데 그때는 통풍이 와도 별로 아픈 걸 못 느꼈어. 정말로. 잠깐이었어. 딱 살이 찌고 나서 통풍이 오니까 아파. 많이 아파. 통풍 오는 거.
저 운동 안 하다가 여기 나갈 거니까 운동이라도 해야겠다 하면서 뭐 농구 같은 건 할 사람이 없으니까 회사에 탁구 치는 친구가 놀러 왔어요.
음, 음.
그래서 탁구 30분 쳤거든요. 그 다음날 온몸이 아파가지고 죽을 뻔했어요.
힘들 텐데. <laughs> 딱 힘들어. 탁구 은근히 빡세.
왜? 덤비는 거야 지금 심판한테. 혁수 이상한 짓 해. <laughs> 우리 욱진이 지금 성평등 당한 것 같아. 아, 문수. 까비, 까비, 까비. 아, 우리 진성이 또 달려요, 또. 어! 와! 찍었어, 찍었어, 상현아 찍었어.
마무리! 마무리!
그렇지, 마무리 패스.
아.
<laughs> 에! <laughs> 이걸 안 돌렸네. 이런. <laughs> 야, 안 불러줘! <laughs> 야, 상일이 이거 슛 자세였는데. <laughs> 우리 상일이 슛 자세였는데, 슛 자세였는데. 어? <laughs>
네. 3쿼터, 3쿼터.
이 쿼터, 이 쿼터.
3쿼터. 아니, 이거 3쿼터예요, 3쿼터.
이 쿼터야.
3쿼터야, 3쿼터.
이 쿼터야.
아니 2쿼터 맞아요.
내가 1쿼터 뛴 거야.
제가 1쿼터 쉬고 지금 쉬고 있는 거예요.
어.
아, 그래요?
어.
이게 2쿼터야?
어. 미안해, 내가 나 좀만 낼걸. <laughs>
이게 2쿼터야? 점수 왜 이렇게 많이 나왔네? 둘 다 양팀 다.
Good shot. 자, 천타임 할까? 좋았다! 아우! 잠깐, 끊는 거지, 그냥 이거.
네.
그럼
자, 점수 한번 찍읍시다.
예. 저 계속 가래가 막 튀어나와요.
31대 58입니다.
죽을 것 같은데?